칠월 이십오일 패치 노트가 긴급 수정이 되었고 현재 이 긴급 수정은 게임에도 적용이 완료되었습니다. 가장 먼저 게릴라 포탑의 공격력이 백오십에서 백팔십오로 삼십이나 증가했는데요. 오 점 이 패치가 된 이후 전령의 가치가 크게 떨어졌다는 의견이 많았죠. 이제는 좀 더 빠른 푸시 및 철거가 가능해 보입니다. 또한 티엑스 메카도 출시 당일에만 유저들에게 관심도가 높았으며 이후에는 아무도 타지 않는 상황이 되었는데요. 오히려 아군이 공룡을 타면 적과 사 대 오의 싸움이 될 정도로 애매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그렇게 적을 밀어내는 휩쓸기 스킬의 쿨 타임이 십오 초에서 팔 초로 칠 초나 줄어들었고 공격력과 이동속도가 증가했습니다. 이동속도가 많이 느린 감이 있었는데 이것도 버프가 들어갔네요. 갈라진 하늘은 좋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. 근데 여기에 가격이 백 골드 낮아지며 긴급 버프가 들어갔습니다. 이미 갈라진 하늘은 인게임에서 많이 보였지만 이제는 채택률이 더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 거기에 월식은 공격력이 오십오에서 육십으로 버프되었습니다. 피바라기를 제외하면 와일드리프트에서 가장 공격력이 높은 아이템은 이제 월식이 될 예정이고 그동안 월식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는 유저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자주 보일 것 같네요. 심령투사기도 애매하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. 추가 체력의 사 퍼센트만큼 주문력이 증가하는 옵션이 삼 퍼센트만큼 증가하기 줄어들었지만 제한 수치가 사라졌습니다. 기존에는 체력을 천오백 올리면 주문력을 최대 육십까지만 얻을 수 있었는데요. 긴급 수정 이후부터는 제한 수치가 사라졌기 때문에 주문력을 무한으로 올릴 수 있는 거죠. 또한 라바돈도 동시에 구입이 가능해졌으며 이로 인해 스웨인, 블라디미르, 신지드 등등 체력 아이템을 구입하는 챔피언들에게 다양한 build로 선택이 될 예정입니다. 굶주린 히드라도 신발 업그레이드로 나온 이후로 애매하다는 평가가 많았는데요. 이제는 공격력의 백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기존에는 십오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을 했지만 이제는 삼십 퍼센트만큼 회복이 가능해졌습니다. 회복되는 수치가 두 배로 증가한 거죠. 건승하세요 여러분, 파이팅입니다.